안녕하십니까, 권형필 변호사입니다. 관리단 집회의 전제는 집합 건물이어야 하고, 집합 건물이라는 것은 하나의 건물의 구분 소유권, 여러 개의 구분 소유권이 있는데 이 구분 소유권이 인정이 되어야 비로소 집합 건물이라고 하고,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단순 공유입니다. 한번 집합 건물의 의미에 대해서 보겠습니다. 일동의 건물 중 구조상 구분상 수개의 부분이 독립한 건물로서 구분 소유권의 목적이 되었으나 격벽이 제거되는 등 건물의 독립성을 상실하여 각 구분 건물이 건물로서 독립성이 상실되어 일체화되고 일체화 후 구획을 전혀 구분하는 한 개의 건물이 되었다면 기존 구분 건물에 대한 등기나 합동으로 인하여 생겨진 새로운 건물로서 공유 지분 등기로서만 효력이 인정된다. 이게 무슨 뜻입니까? 처음에는 구분 건물처럼 생겼지만 이거 이 벽체를 다 철거해 버렸을 때는 이제 구분 건물이 아니라 공유 지분으로서만 남고, 이런 경우에는 집합 건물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이 관리단의 의미가 퇴색되어 버립니다. 이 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.